야, 일로 와. 그럼 해설이라 해. 야, 빨리 오라고.
왜?
그만 화나게 하고 빨리 와.
왜, 왜, 왜?
해설 좀 해.
해설?
일 점 오 배로 찍겠습니다.
아,
아, 야, 나 진짜 체력 개 병신이 됐다. 이게 나 풋살에서도 맨날 애들이 그러거든. 이 형 존나 안 된다고.
그럼 좀 뛰어.
아, 근데 나 내 딸은 최대한으로 뛴 거거든? 근데 너무 부족하긴 해, 솔직히. 아니, 아까도 어, 어, 애매해.
아니, 근데 너는 위치가 너무 애매해. 중앙에서 있을 때. 굳이, 굳이 너가 받으러 안 가도 그냥 좀만 밑에서 기다리면은 받고 반대전하거나 다시 주면 되는데, 너가 슬금슬금 공 앞으로 간다니까?
그니까, 어. 근데 가까이 가래.
가까이 간다니까?
뒤에서 필드에서 보면은 야, 받으러 가, 받으러 계속 받으러 가. 네가 내려가야지, 네가 내려가야지. 이래. 뭐야?
들어왔어.
누가 넣었어?
찍었어?
어, 찍긴 찍었어. 이러고 이러고 있어.
잘했네.
그 소리 형 찍었어?
어, 큰 소리.
나이스. 야, 저 팀도 오늘 그냥 넣을 수 있는 거 많았는데. 창민이 형이 진짜 잘 막는다.
그러니까 일 대일 찬스 되게 많았어.
응.
흥민이 형 요즘 잘 막네, 일 대일을.
창민이 형 콜도 많아.
어, 자신감 생기니까
응. 옛날에 콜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콜 되게 많아졌어. 좋아요, 그런 모습.
잘하면 경기력이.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쉽게 뚫 나오는데 갑자기?
어, 나이스.
어우, 저것도 위험해. 근데 사이드 걷어야 돼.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잘 가.
둘 다 잘 가.
동 잘 가.
여기가 그걸 못하진 않는데?
어.
막 못해서 막 지는 느낌 아닌데?
생각보다 티, 너무 뭔가 안 맞는 느낌이야.
근데 여기가 라인 되게 많이 올려서 수비가 없어.
응. 뒷공간.
수비가 진짜 없어.
이 잔실수가 많아.
여기?
어. 미스가. 못 돌기만. Good.
근데 이, 근데 이 대 일 잘해 여기.
갔다 갔다. 세게.
나이스 골! 여기가 또 수비를 약간 안 해.
그래?
그렇지 않아? 계속 중거리 많이 때리던데 우리 팀.
몰라. 음. 뭔가 느슨해. 밑에선.
응. 밑.
공, 공 잡았을 때는, 어, 공 잡았을 때는 좀 뭘 하려고 막 계속 하는 것 같은데 많이 뛰고 밑에선 별로.
근데 여기선 빡세. 압박이 없어, 압박이. 음. 오히려 앞에서 압박이 좀 세고 뒤에선 좀 진짜 느슨해.
음.
그냥 기다리는 느낌 그냥.
야, 나 머리가 어지럽냐 왜?
뭐 했다고? 뭐 했다고 어지러?
존나 뛰었다니까 진짜. 야, 추운데 뛰면 머리 아픈 거 알지?
진원! 다시 뒤로!
어우, 아 여기. 어, 잘 받았어, 잘 받았어. 카메라 컨트롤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봐봐, 이들 잘하지?
잘 막네. 어.
이들 잘한다니까?
Good.
근데 우리는 약, 아, 까비, 의도, 의도가 좋았는데.
먹었다, 먹었다.
어우, 좋았다, 여기. 와, 패스 좋다.
뒤에 돌! 어? 어이구.
와, 이런 것까지. 너무 안정적이게 막았죠, 방금은? 그냥 이런 것만 많이 말해주면 좋죠. 이제 뭐, 창민이 형이 멀리 던지거나, 차거나, 이제 가까운 데 줄 때 이제 와라, 아니면 나가라.
아. 지금도 너무 급하게 했어. 좀 더 기다려야 돼.
그것만 얘기해주면 퍼펙트합니다, 오늘.
반대!
다 붙어주는 사람이 없잖아. 느슨하다니까? 또 상대팀 존나 온다.
뒤에. Good. 아이, 느려! 왜 저래, 왜 저래.
어우, 나이스. 호진이 오늘 너무 좋습니다. 어우, 좋은데?
뭐야?
오오.
수비가 진짜 느슨해.
응. 저기 앞만 가면 그래.
그러니까.
여기선 좀 빡세거든?
어.
솔직한 얘기로. 우리 진영에서 좀 빡세거든? 근데 저기서는 그냥 뭘 하, 뭘 하겠든 다 내뜨는 느낌?
그러니까.
<laughs>
수비 들어가기 싫어, 지금. <laughs>
공격수들이 약간 모든 걸 쏟는 느낌, 공격에?
노비야!
어, 노업이야, 노업이야, 노업이야.
중앙을 안 넘었어. 아.
어? <laughs> 야, 오늘 되는 날이다, 되는 날, 진짜.
설마.
근데.
뭐야, 뭐야, 잠깐, 왜 창민이 왜 저래? 이건 또 뭐야?
아니야, 바로 아니야, 바로 아니야.
이건 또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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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창민이야, 누워, 누워!
왜 창민이 형 왜?
몰라.
아, 올라왔나 보다 근육. 아니야?
그러게.
이거 멈추겠습니다.